지난 그 31일 날 송구 영신 예배 때는 보니까 어른들도 많이 왔지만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왜 청소년들이 많이 나왔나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에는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더 미래에 대해서 불투명하고 또 불안하고 좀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들이 더 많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박하다는 것이 이렇게 주님을 더 찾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신년 새벽 기도는 또 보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은 없어요. <laughs> 어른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것을 통해서는 기도 훈련, 이 새벽 기도 훈련은 훈련이 필요하다. 새벽 기도는 뭐 그냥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훈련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우리가 새벽 기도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를 잘 하려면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기도를 잘 하려면은 한 네 가지 정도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도와 관련해서 열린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상황이 바뀔 수 있고 또 내가 바뀔 수 있고 기도는 우리를 변화로 이끈다. 그런 열린 세계관이 필요합니다. 세계관은 두 종류가 있어요. 닫힌 세계관과 열린 세계관이 있습니다. 이미 결정된 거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다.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세계관이 이제 닫힌 세계관인데, 그런 세계관을 가진 분들은 기도하지 않죠. 뭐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린 세계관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 전제 조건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무 신에게 가서 기도한다고 기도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천지신명께 빈다고 해서 그게 응답받는 기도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우리 하나님 인격적이신 분이시고 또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되겠죠. 세 번째 전제 조건은 예수님을 분명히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을 해야 됩니다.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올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기도라는 형식을 갖는다 할지라도 제대로 하는 기도라고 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해 하라 그런 말씀 많이 하셨죠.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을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전제 조건은 기도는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지만은 우리와 함께 성령께서 또 함께 하시고 기도를 도우실 때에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 16절에 보면은 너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양자의 성령이에요. 성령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 다음에 26절에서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도우셔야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그런 올바른 기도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제 기도하는 사람에 따라서 뭐 절박할 수도 있고 절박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기도가 응답된 경우는 많은 경우 굉장히 절박한 상황에서 또 울면서 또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응답을 받은 경우도 많습니다. 아마 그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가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던 한나의 아마 기도 생각이 나실 겁니다. 한나의 적수였던 브닌나는 자녀가 있었지만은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는 것으로 인해서 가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울면서 실로에 있는 성소에 가서 기도하면서 울면서 자기에도 아들을 달라 그러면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겠다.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선지자로 바치겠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제 아들을 얻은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 시대가 영적으로 타락했고 제사장들이 타락했고 그래서 새로운 선지자를 일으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통로로서 한나를 사용한 거예요. 한나가 기도할 때 그의 아들을 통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절박한 상황이 되면 그 상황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일 수 있다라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한나에게 아들이 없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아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이 많고 어떤 절박한 상황에 놓인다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영적인 민감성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질병 때문에 정말 간절히 기도해서 응답받은 예가 성경에 나오는데 이사야 38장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의 그 눈물의 기도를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듣습니까? 이제 곧 죽을 거니까 질병으로 인해서 곧 죽을 걸 유언도 남기고 좀 정리해라. 그런 메시지가 왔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죠. 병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셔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데 몇 년 연장시켜 주시죠? 예, 15년. 그래서 이사야 38장 4절 5절 보면 이에 여호와의 말씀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겠다. 기도를 들었고 눈물을 보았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아픔이 있고 또 기도 제목이 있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는 선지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저 페르시아, 이스라엘이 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또 세월이 지나서 바벨론이 페르시아에서 멸망당하고 그 페르시아 제국에서 제국의 관원으로 있었던, 술관원으로 있었던 사람이죠. 여기서 술관원이라고 했는데 당시의 술관원은 굉장히 왕이 신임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술에다 독을 탈 수도 있고 음식에다 독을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그러한 직책을 맡길 수 없는데, 그만큼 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그 아닥사스다 왕에게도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이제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그를 통해서 이루는 그런 역사가 느헤미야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왜 금식하면서 눈물로 기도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금식하면서 수일 동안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그 앞에 한나와 그 히스기야 왕과는 좀 케이스가 다릅니다. 한나는 자녀 문제로 좀 개인적인 문제죠. 그리고 히스기야 왕도 자기의 질병 치유를 위한 기도였는데 느헤미야는 그 문제가 자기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나라와 민족에 관한 문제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좀 특별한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분도 있지만 나라나 민족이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런 분들은 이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왜 그렇게 울면서 기도했는가? 자, 1절에서 3절에 보면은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자기 동생 하나니로부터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소식 때문에 울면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1절에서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갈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벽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예, 좋지 않은 소식을 듣는 거예요. 고국에서 온 그 사람들로부터. 오늘날 같으면 뭐 뉴스를 통해서 바로 알 수 있지만 당시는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한테 자기 동생 중에 한 사람인 하나니로부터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면서 수일 동안 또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훌륭한 중보기도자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소식을 들었을 때 그냥 듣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소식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살면서 이런저런 소식을 듣게 될 텐데 그 소식 들은 것 중에서 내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이 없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고국으로부터 들려오는 소식. 아마 우리 민족은 공통적으로 벌써 수십 년 동안 분단돼 있고 이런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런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먼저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고 기도했습니다. 앞에서도 기도의 전제 조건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기도해야 된다 그랬는데 여기서도 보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알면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5절 말씀이죠. 한번 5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이 표현은 이 세상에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유일하신 살아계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믿어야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 크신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인격적이신 하나님, 그 절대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약속을 잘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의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그래서 그 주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느헤미야의 기도는 이제 하나님을 부르고 나서 회개의 기도로 이어집니다. 근데 그 회개의 기도가 자기 개인의 회개 기도를 넘어서서 민족의 죄를 품고 그것을 고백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민족의 죄가 나의 죄로 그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합니다. 6절 7절 한번 보시면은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를 자복하오니, 여기서 우리 이스라엘, 자기를 포함하고 있죠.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외면하고 죄에 빠져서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죄를, 사실 느헤미야 자기가 지은 죄는 아니죠. 자기 조상들이 이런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서 지금 포로로 잡혀가서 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느헤미야는 그 죄 가운데 자기도 포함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민족의 죄를 나의 죄로 고백하는 그런 또 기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 기도할 때는 나 개인의 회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가 잘못했을 땐 교회 회개할 수 있고요. 또 민족이 잘못했으면 민족의 회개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나의 죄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회개 기도할 때 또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이시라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회개했을 때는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8절, 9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8절, 9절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이 말씀은 이제 그 모세 오경에 여기저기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으셔요. 그런데 회개하면 죄에서 돌이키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 회개에 대한 용서의 약속은 성경에 많이 나오는 약속인데요. 특별히 역대하 7장 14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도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어떤 죄악 가운데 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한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우리 민족에게 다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회개하지 않는 것이 문제죠. 회개만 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자, 느헤미야는 마지막으로 회개하고 나서 담대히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신 그 사명은 고국에 가서 그 무너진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그 사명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자기 힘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달라는 기도를 담대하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라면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믿습니다 하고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10절 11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여기 뭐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여기서 이 사람이 누구인 것 같아요? 네, 왕 아닥사스다 왕이죠. 그래서 술관원이었는데 왕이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형통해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근데 정말 왕이 도와줘요. 그 느헤미야 얼굴이 수심이 가득 찬 걸 보고 왜 그러느냐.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 고국의 형편을 아르면서 가서 얼마 동안 그 고국에 가서 이 무너진 성벽들을, 불탄 성문들을 다시 재건하고 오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왕께 청했더니 왕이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하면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의 응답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갔지만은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반대자들이 나타나서 계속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을 방해를 하죠. 그렇지만 기도하는 사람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 결국 52일 만에 이제 성벽 재건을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기도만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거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진정 모르는 사람이에요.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행동하였고 행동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제 그 예루살렘에 가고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일을 꿋꿋하게 하는 것이죠. 반대에 부딪히고 또 방해하는 세력이 집요하게 그를 공격해 오지만은 끝까지 성벽 재건을 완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또 일을 하고 일하면서 기도하고, 느헤미야 4장 16절에서 18절에 보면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으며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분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무슨 말이냐면은 일을 하는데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옆에서 또 지키는 사람도 있고 한 손으로 일하고 한 손으로 무기를 잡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역을, 사명을 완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보다 더 신나는 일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일보다 더 신비로운 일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 우리 형편은 느헤미야 시대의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 많은 어려움과 그런 상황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에 탄 예루살렘과 같이 우리 고국의 소식도 들려올 때마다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닌 그런 소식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이 시대 가정의 성벽들이 무너지고 있고 젊은이들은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뭐 아이도 낳지 않아서 몇십 년 후에는 나라가 소멸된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죠. 또 전쟁, 지진, 기근과 같은 재앙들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내 문제만이 아니라 민족의 문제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중보기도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